안녕하세요, 엘모입니다. 오늘은 셀프 bleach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브릿지를 넣고 싶어서 저 요새 너무 까만 머리를 오래 해가지고 좀 질렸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저도 탈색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좀 많이 길어가지고 머리 스타일의 변화를 줘보고자 브릿지를 결심했습니다. 호주에서 파는 산화제랑 염색약, 여기 탈색 블리치 파우더가 막 다 품절이어서 시골이라 구하기도 힘든데 딱 하나밖에 없는데 다 품절이어가지고 이것도 인터넷으로 오래 기다려서 샀어요. 여기 30g 3개짜리 90g 호일도 준비했고, 이거는 <laughs> 일하는 농장에서 훔쳐온 라텍스 장갑. 그리고 참고로 이제 옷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둘를 그런 게 없는데 옷이 탈색되면 안 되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워커복은 버려도 되니까, 그리고 망가져도 상관없고, 그래서 이거를 입고 탈색을 할 생각입니다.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그냥 여기 발코니 베란다에서 요만한 거울 놓고 할 건데 좀 걱정이네요. 하나, 둘, 셋, 넷. 참고로 머리가 좀 기름졌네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런 거울을 갖고 할 건데 잘 되겠죠? 장갑을 끼고 저는 한 1대2 비율로 할 건데 제가 가진 파우더가 90ml고 산화제가 200ml예요. 그래서 그냥 다 때려 넣을까 생각 중입니다. 망하면 내 머리가 망하는 건데 뭐. 진짜 살면서 셀프로 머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진짜 정말 탈색 많이 하고 염색 많이 하지만 셀프로는 하지 않거든요. 저는 무조건 약간 싸더라도 미용실 파인데 여기서 이런 걸 해볼 줄이야. 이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되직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귀 기점으로 이렇게 고정시켜놨어요. 뒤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 오케이. 얘를 반 나눠서 두근두근 반으로. 와, 진짜 감이 안 잡히는데? 나눠서 씨. 안 되겠다. 그냥 그닥그닥 잡아야겠다. 너무 두껍나?
아니면 내가 나눠줄까?
그냥 조금 너무 넓지 않게? 얇게? 이렇게. 어? 맞죠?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발라. 아, 바른다요? 발랐어? 발랐어? 오케이. 붙었다, 붙었다. 오케이. 붙었다. 아!
오.
여기를 약간 이렇게 하던데? <laughs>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대요.
나쁘지 않아. 잘 발리고 있어.
그죠?
응.
됐지? 이 정도면 됐겠죠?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나 됐어.
다 했어요? 선생님 다시 붙으셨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셀프가 되게 힘들구나.
브릿지라서 힘들어.
분명히 브릿지 쉽다고 그래서 한 건데 지금.
잘 발렸어.
그래?
응.
야,
원래
아!
마그레 오늘 출근한 거랬어, 엄마야.
얼굴에 탈색약 묻었다. 어머머, 이거.
나 아직도 파티에서 안
뭐가 뭐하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여기가 있었구나.
응.
<laughs> 이걸 내가 무슨 수로 혼자 하겠다고 객기를 부렸지?
왜 안 눌려?
<laughs> 와, 눈이 너무 아픈데? 눈썹 선으로 나눠서?
별거 없어. 응, 그렇지.
그렇게 해서 위에만 칠하는 거예요?
음,
다 하지 않고.
음,
잘 뜬 것 같다, 뭔가. 됐어요?
음.
잘 됐다. 영도 안 들어왔어요, 어제?
아니요, 운동 갔어요.
뭔가 내가 해주고 싶어.
<laughs> 저도 부탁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뽑아도 돼요?
뭐 흰머리? 응. 멋있으면은 손이랑 나랑 아무도 이거랑 의지 안 할 거라고. 왜냐면 잘 일하고 싶기도 하고.
아, 힘들다.
My eyebrow is more brown. That's like more brown. I need more brown.
어떡해. 이만큼만 하면 되나?
Because now it's you dyeing the blonde.
No, just part.
Oh, just like a balayage.
Yeah, 발레아쥬. Last part.
아, 그렇게 해도 돼?
<laughs> 도와주실 수 있어요? <laughs> 여기는 더 좀 뜸성해도 될 것 같아요. 겉부분이라서.
하다.
나 하면 리디아 거 빌려도 돼요?
움직일
약간 빗을 다루는 손길이 전문가 스멜이 나네요, 서머.
응, 달랐어.
응, 약간 뭔가 축축축.
아나이스랑 달랐어.
<laughs> 달라도 너무 달랐다. 아, 저는 제가 정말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썸머 그러면
투블럭, 투블럭.
우와.
숯가위도 숭덩숭덩 잘려요, 근데.
응.
숯가위는 잘 안 잘려.
응. 오케이. 오, 감사해요. 어쨌든 완성. 저는 1시간 뒤에 씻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없어지겠지.
머리 원래 있었는데 날라갔어. 디스코 머리 해주고 올게요. 디스코. 디스코 못해요.
이렇게 하면은
뚜껑이 너무 커서 그랬나 봐.
디스코 머리 해봐도 돼요?
네?
이런데 이렇게 들면은 많은데.
근데 원래
너 진짜 헤일리 머리.
아니면은 묶어볼까? 약간?
아, 밀크 브라운 맞잖아, 이 색깔.
이거 어떡해. <laughs> 이거
포인트.
너무 여기 하나만 이렇게 <laughs> 양쪽에.
아, 그래도 짝이 맞네.
맞으니까요.
근데 여기가 이쁘다, 여기가.
안 흐르네.
그냥 이렇게 살래요, 저는.
한번 이렇게 해봐요. 스르르륵 하는 거.
머릿결이 안 좋아서
<laughs> 안 돼.
완성. 하하하. 하하하. 나의 실패 포인트. 약간 영상으로.
뒤에 더 있단 말이야.
<laughs> 짠! 이거.
새 둘이.
누가 이제 뭐 묻었냐고 떼어줄 것 같은 여기랑 짝. 여기가 좀 덜 보이네. 아닌가?
네, 여기가 좀 더 길어요.
응.
반대쪽.
그래도 이것만 빼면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제 스스로에게 관대하기 때문에. 여긴 잘 보인다.
응.
여기가 안 보이네.
군데군데 좀 진한 데가 있어.
왜 보다 보니까 너무 괜찮은데? 응?
안녕.